불행하다는 생각이 들 때는 억지로라도 삼 초만 웃자. 행복해서 노래하는 게 아니고 노래하니까 행복해진다는 말이 있다. 누구 하나 삶이 힘겹지 않은 사람은 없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행복해 보이고 어떤 사람은 세상의 번뇌를 다 짊어진 것처럼 인상을 쓰는 사람이 있다. 많은 현인들이 말을 하길 인생은 짧다고 하는데 그 짧은 삶을 인상을 굽이며 살 필요가 있을까? 남들도 다 힘들고 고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알면서 말이다. 남들도 힘겨운 삶을 살아간다는 사실을 알고도 웃을 수 없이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은 웃을 준비가 안 된 사람이 아닐까. 어느 사찰의 스님들은 둥글게 둘러앉아 소리내 웃는 웃음 치료라는 걸 한다고 한다. 이 웃음 치료는 특별한 것이 아니고 웃을 준비를 하고 있다가 종이 울리면 일제히 웃는 것이다. 그 자리에 모인 스님들은 기분이 좋건 나쁘건 무조건 웃어야 한다. 웃음의 감정은 곧바로 주위로 전염되면서 스님들은 정말 좋아서 즐겁게 깔깔 웃는다. 이런 스님들을 생각하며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이다. 지금 자신만이 너무나 불행하다는 생각이 들거든 거울 속에 자신을 향해 한번 웃어보자. 그 웃음으로 인해 하루의 기분이 바뀔 것이다. 어깨에 힘을 빼고 눈을 지그시 감고 편안하게 웃어보자. 인상을 쓰는 바로 그 순간 가슴이 쾅 막혀버리고 뇌가 긴장을 한다고 한다.
이렇게 뇌가 굳어지면 사고가 유연해지지 않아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보게 된다고 한다. 얼굴을 활짝 펴고 웃는 것을 반복해보자. 이것을 삼 초씩 반복하다 보면 아주 좋은 뇌 운동이 된다. 그런 후에 본격적으로 웃어보자. 사람이 웃고 있을 때 몸에서는 많은 변화가 일어난다. 웃으면서 계속 뇌에 집중을 하면 뇌와 가슴이 하나로 연결된다. 가슴에 있는 에너지의 샘이 열리면서 아주 순수하고 평화로운 기운이 온몸으로 퍼져간다. 이 에너지에는 몸과 마음의 부정적인 기운을 정화시키는 힘이 있어 근심과 걱정에서 벗어나게 한다. 이제 기쁨에 겨워 어쩔 줄 모르는 표정을 지으며 자신에게 계속 속삭이자. 나는 지금 너무나 행복해. 나는 지금 너무나 행복해.